자, 마지막으로 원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, 아, 원이 이렇게 있고 원 밖에 이번엔 아까 점이 한 점이 주어졌다 했을 때 접점이 주어질 때 있었잖아. 맞아? 접점이 주어질 때 접선의 방정식의 한 점과 원 밖에 있는 점은 다른 얘기인 거죠. 그죠? 그래서 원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. 자, 이 녀석은 공식이 없어. 아, 공식이 없다. 얘를 기억해야 돼. 공식이 없다. 그래서 오히려 학교 시험에서는 출제가 된다. 공식이 없으니까. 얘는 당연히 뭘 이용해야 돼? 무조건 원리를 이용해서 풀어야 돼. 원리 이용이야. 그럼 원리라는 것이 버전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, 자, 첫 번째 전략 1, 전략 1, 전략 2, 사실 전략 3까지 있어요. 전략 1이라는 것은 원 위에 한 점을 내가 모르지만 살짝 요렇게 여기 뭐 요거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요 원에 생각해봐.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지? 우리 이미 배운 거야, 앞에서. 이렇게 생겼겠지. 근데 선생님, 접점을 모르는데 이렇게 함부로 써도 돼요? 그죠? 함부로 쓸 수 없지. 우리 얘와 얘를 지금 모르는 상태인 거니까. 여기까지 이해되신 거죠, 그죠? 자, 이번에는 지금 요 A, B, 요 A, B가 요 A, B가 요 접선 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. 맞아? 그러니까 아, 접선의 방정식 내가 x1, y1을 모르지만 이렇게 썼지만 이 접선 위에는 누가 있어야 돼? A, B를 지나야 되는 거지, 그지? 그러니까 여기에 뭐야? 얘가 A, B를 지나는, 이제 이렇게 되는 순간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얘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긴 접선의 방정식이 있고, 근데 그 접선의 방정식이 무조건 누굴 지나야 돼? 아무렇게나 있으면 안 되고 얘를 반드시 지나게끔 해달라 이거야. 그럴 때의 x1, y1이 뭐냐 이걸 좀 따지고 있는 중인 거지. 이해됨? 결론적으로 우리는 여기 x1, y1만 구하면 접선을 구할 수 있는 거니까, 즉 저 대입시키면 아, x1a 더하기 y1b는 r제곱이라는 식이 성립하겠지. 다시 요게 뭐야? 요 점은 모르지만 내가 이 식을 썼고, 맞지? 근데 요 즉 접선은 반드시 얘를 지나야 된다. 여기까지가 a, b를 지나면서 접선의 방정식인데 x1, y1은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이라는 거야. 요 녀석과 x1, y 원 위에 있는 점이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더라? 그렇지.
이렇게 표현하기로 했지, 그치? 그러니까 자, 미지수 몇 개? 두 개. 식 몇 개? 두 개. 얘와 얘를 연립해서 뭘 구하는 거야? x1과 y1을 구하면 끝난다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완성. 전략 1. 됐죠? 자, 전략 2. 이번에는 기울기를 이용을 할 거야. 어떻게? Y는 기울기를 안 가르쳐주는데 어떻게 해요? 아, 모르니까 기울기 mx. 반지름은 알잖아. 반지름은 여기 뭐야? 반지름은? 반지름 알잖아. 문제 주겠지 뭐. R 루트 기울기 몰라. 참고 가. 어떤 기울기 m인지 모르지만, 그지? 요 따위로 생긴 원의 방정식이 있다. 아, 접선의 방정식이 있다. 여기서 모르는 게 뭐밖에 없니? m밖에 없지, 그지? R은 이미 알고 있는 거. 즉 접선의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요 따위다. 아니 그런데 m이 안 줬는데 이렇게 m을 안 줬는데 이렇게 쓰면 어떡해요? 그죠? 일단 쓴 거야 그냥. 모르지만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기서 뭘 구하면 끝나는 거지? 우리는 여기서 m만 구하면 끝이다. M만 구하면 끝. M만 구하면 된다. 자, 근데 아직 안 사용한 정보가 뭐게? 이 접선, 얘 위에랑 똑같아. 이 접선 누가 어디를 지나야 돼? A, B를 지나야지. 그 A, B를 대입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해볼까요? M, A 플러스 마이너스 R의 M제곱 더하기 1은 B. 어때? 이 접선은 무조건 A, B를 지나야 되니까. 자, 그럼 확인해볼까? 이 식의 의미를 확인해볼까? 너 이미 알고, 너도 알고, 너도, 미안. M은 모르지, 기울기를. 아까 기울기 몰랐잖아. 너 모르고, 알고, 알고, 모르고, 뭐야? 이거 M에 관한 방정식이네. M에 관한 몇 차? 그렇지. 2차 방정식인데. 자, 별표. 별표 100개. 너무너무 중요해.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야. 결론적으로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이 M 두 개를 구하면, M 두 개를 구하면 요 녀석을 안다는 소리인 거니까. 맞지? 그럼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겠다. 됐어? 전략 2였습니다. 그럼 요거 마무리 한번 짚고 갈게. 자, 내가 전략 1은 계산 안 했지만 전략 2가 선생님이 추천하는 버전은 얘예요. 얘. 선생님이 추천하는 버전 얘입니다.
선생님 추천하는 버전 얘예요. 제일 심플하거든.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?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어떻게 할까? B-MA, MA 이항시킨 거야. 는 플러스 마이너스 R에 M제곱 더하기 1. M을 구해야 되니까 양변의 제곱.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. B 제곱 마이너스, 사실 이 계산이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끝까지 써볼게요. 2 A B M 더하기 M 제곱 A 제곱은 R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했으니까 사라졌겠지, 그지? 오, 루트도 사라지네. M 제곱 더하기 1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M에 관한 2차 방정식 콜, M에 관한 2차 방정식 콜. 식을 예쁘게 정리. 자, M부터 쓰면 안 되지. A 제곱 마이너스 이항한 거야. 천천히 쓸까? 천천히 쓸게. M제곱 마이너스 2abm 1차 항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 0. 자, 식은 무섭게 생겼지만 이거 어차피 전부 다 아는 값이야. 여기서 m 2차 방정식 풀면 m이 두 개가 나오겠지. 그래서 그 값이 요 녀석의 기울기, 요 녀석의 기울기니까 끝. 접선의 방정식 끝. 이 방식을 선호합니다. 자, 전략 3은 대수적인 방법. 어떻게 한다고? 판별식을 쓰겠다는 거야. 어우, 짜증나는데 판별식 쓰겠다는 거야. 어떻게? 자, 이 지금 보시면 누구랑 누구? 원과 직선. 직선이 어떻게 생겼니? 빨리 직선 어떻게 생겼어? A, B를 지나는 직선 y는 기울기를 모르니까 m x-a 더하기 b 요 따로 생겼을 거 아니야. 맞아요? 그러니까 요 직선과 요 원이 몇 점에서 만나? 한 점에서 만나니까 그러면 또 2차 방정식 나오겠네. Y를 소거하고 대입하면 맞지? X에 관한 식 벌써 더럽다고 예상이 되죠? 그러면 x에 관한 그래도 쓰긴 할게. X에 관한 2차 방정식. 접점이니까 해가 몇 개 나와야 돼? 해가 한 개. 그럼 이 말은 오 뭐야, 판별식이 0이네. 여기서 이거로부터 우린 뭘 찾으면 끝나는 거야? 그렇지. 요 m을 찾는 게 미션이라는 거지.
됐죠? 이해되신 거죠? 좋습니다. 얘는 공식이 없다는 게 중요해. 원밖에 한점이 주어져서 공식이 없다. 어떤 전략을 쓸 것이다? 선생님 전략 2를 선호합니다. 여러분들 추천드립니다. 기울기를 모르니까 m이라고 놓고 우린 이미 공식 알고 있으니까 요 대신 이 공식 못 외우고 있으면 망한 거지, 그지? 자, 요렇게 접선의 방향 요렇게 생겼을 것이다. 맞음? 근데 이 접선 누굴 지나야 돼? 요걸 지나야 돼. 그럼 여기다 대입시켰을 때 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뜰 것이고, 그래서 m만 구하면 끝난다. 자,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0,2를 지나고 원에 접하는, 오, 무슨 말이야? 그림 한번 그려볼게. 자, 여기 이렇게 반지름이, 왜 이래? 다시 미안. 이렇게. 자, 반지름이 1밖에 안 되는, 반지름이 1밖에 안 되는 원이 있습니다. 반지름이 1밖에 안 되는 원이 있고, 하필이면 점이 0,2니까 뭐 대충 요 정도쯤 찍혔을 것 같아요. 요 정도쯤. 0,2. 그럼 얘를 지나는 접선은 하나, 직관적으로 그려보는 거야. 둘, 두 개가 나오겠지. 그지? 우리는 요 점을 지나는 요 기울기 m만 구하, m1이라고 쓸까? 오. 자, m1, m2라고 쓸게. 기울기를 모르니까. 맞지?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, 그지? Y는 기울기는 모르니까 mx, 기울기가 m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이 뭐였더라? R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래. 그런데 요게 그냥 결국으로 기울기가 몇이야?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인데 이 녀석이 누구를 지나야 된다고? 얘를 지나야 되니까 여기에다 쇽 대입. 왜? 지난다며. 그러면 0,1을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대입해 볼게요. 자, x에다 0을 대입하면 어머나 m이 사라지네. y에다 2 대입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, 플러스 마이너스 요 0 대입하면 사라지는 거 동의되지? 여기 m이 뭐든지 간에 플러스 마이너스 r이 몇이었다고? 1 루트 m. 우리가 구해야 될 녀석이 m이었잖아. m제곱 더하기 1. 너무 심플한 m에 관한 2차 방정식. 양변을 제곱해 볼게요. 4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해도 사라지겠지? 루트도 사라지겠지? M제곱 더하기 1. 양변을 제곱한 거야. 어이구, 왜 이래? 양변을 제곱한 거야. 그러면 마무리. 따라서 m제곱은 3, m의 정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. 아, 기울기를 알았으니까 이제 마무리합시다. 접선을 구하시오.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. 접선이 두 개 나왔다는 뜻이야. 그러면 기울기가 두 개라는 뜻이야. 그지? 맞지?
X 됐나요? 야, 근데 여기 좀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졌네. 플러스 마이너스 R은 1이라고 했으니까 됐고 1 기울기가 루트 3이니까 m제곱하면은 3이 된다는 거 아시죠? 써? 결론적으로 말하면 요거는 3 제곱, m을 제곱할 거니까 더하기 1 정리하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x. 여기가 이상해. 예, 이제 써볼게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루트 4니까 2라고 쓰면 되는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? 오케이? 자, 이 중에 누가 진짜일까요를 생각 확인하면 되는 거고, 누가 진짜인지는 점으로, 마지막 점으로 확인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중에 마이너스를 버리고, 오케이? 따라서 y는 버려야 되는 거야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x 플러스 2가 되겠다. 마지막에 와서 조심해야 되겠네요. 플러스 마이너스, 그지? 그래서 선생님이 권하는 건 요 자리를 그냥 다 플러스로 놓고 푸세요. 플러스로 놓고 푸시면 아마 문제 해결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뭐 마지막에 와서 이렇게 확인하셔도 되고요. 예, 0,1을 지나는지 막판에 와서 확인하셔도 됩니다. 됐지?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버려도 되는 거고. 자, 이렇게 실전에 써먹는 방법까지 끝났습니다.